최근 한국과 인도의 방산 협력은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전략적 동맹 수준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는 세계 최대 무기 수입국으로서 자국의 Make in India 정책을 통해 방위산업 국산화를 적극 추진하고 있으며, 한국은 이러한 인도의 요구를 정밀하게 파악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인도는 자체 개발 전투기 테자스와 프랑스산 라팔을 보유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이고 대량 확보가 가능한 차세대 전투기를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인도의 군사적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현실적 옵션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인도 공군 참모총장의 최근 한국 방문은 단순한 의례적 방문이 아니라 차세대 전투기 도입 문제를 염두에 둔 고위급 협상 성격이 강했습니다. 비록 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 논의를 발표하지 않았지만 중국 언론이 먼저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파장이 커졌습니다. 중국은 국경 지역에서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가 인도군에 배치되었을 때도 예민하게 반응한 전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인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할 가능성이 보도되자 중국은 즉각 이를 경계 대상으로 규정하며 긴장감을 드러냈습니다. 한국과 인도 양국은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를 중심으로 성공적인 무기 협력을 이룬 경험이 있습니다. 단순히 무기를 판매한 것이 아니라 정비 체계, 예비 부품 공급, 운용 지원까지 제공함으로써 인도의 전력 가동률을 안정적으로 보장한 것입니다. 이 신뢰는 케이에프 이십일 협상 과정에서 강력한 긍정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도 내부적으로도 미국산 에프 삼십오는 가격과 정치적 변수로 인해 도입 가능성이 낮고 러시아와의 관계 역시 제재 문제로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결국 인도는 가격 대비 성능, 기술 자립, 정비 용이성 등을 고려할 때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을 최적의 해법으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와 오 세대 전투기의 장점을 절묘하게 결합한 기체로 평가받습니다. 스텔스 성능은 에프 삼십오 수준에는 못 미치지만 유지 비용이 훨씬 낮고 다양한 무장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도 공군의 작전 요구와 맞아떨어집니다. 더욱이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어서 인도가 라팔 전투기 삼십여 대로 버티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공군 전력 공백을 메우기에 적합합니다. 실제로 인도 국방부 내부 문건에서는 이백 기 이상의 신규 전투기가 필요하다고 명시되어 있으며, 이는 곧 대량 도입이 가능한 케이에프 이십일에 눈길을 돌릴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청과 케이에이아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단순히 수출용 무기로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인도의 Make in India 정책에 부합하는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 모델을 적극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무기라는 전략적 동반자 이미지를 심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인도 입장에서도 정치적 명분과 경제적 이익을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어 긍정적으로 검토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또 다른 강점은 이미 티 오십 훈련기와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수출을 통해 한국이 단기간에 칠 개국에 이백 대 이상 항공기를 공급하며 신뢰성을 입증했다는 점입니다. 항공기 수출 경험이 풍부하지 않았던 한국이 불과 십 년 남짓한 기간에 이룬 성과는 국제적으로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경험은 곧 인도와 같은 거대 시장에서도 경쟁국을 제치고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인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택하는 데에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걸림돌이 존재합니다. 바로 엔진 문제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일은 미국산 지이 에프 사일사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데, 이는 미국 정부의 수출 통제 아이티에이알 규제를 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최종 판매국 선정 과정에서 미국의 정치적 승인 절차가 필수적입니다. 한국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엔진 국산화 또는 대체 공급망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인도는 미국과 전략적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국가이기에 상대적으로 승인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세계 전투기 시장은 미국과 유럽이 주도하고 있지만 틈새 시장에서 한국이 빠르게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첫 차세대 전투기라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큽니다. 단 십 년 남짓한 개발 기간에 실전 운용 평가를 완료하고 양산 단계에 진입한 사례는 세계적으로도 드뭅니다. 인도 언론과 전문가들은 이런 성과 자체가 한국의 기술력과 추진력을 증명하는 사례라고 강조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택하는 것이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미래 동반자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인도 수출 가능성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국경 문제로 대치 중인 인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확보한다면 중국 공군의 압박 전략은 균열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도가 케이 나인 자주포에 이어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확보하게 된다면 한국 무기는 인도의 전력 증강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단숨에 아시아 방산시장의 강력한 플레이어로 부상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케이에프 이십일 인도 수출 문제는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아시아 군사 균형을 바꿀 수 있는 중대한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인도의 방산 자립 전략과 한국의 수출 전략이 맞물리면서 국제사회는 이 협력이 단순한 거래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변수는 미국의 승인과 한국의 엔진 국산화 속도이며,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해결될 경우 케이에프 이십일은 인도 하늘을 지배할 차세대 전투기로 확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인도의 차세대 전투기 후보로 떠오른 것은 단순한 기술적 요인 때문만은 아닙니다. 인도의 지정학적 환경, 그리고 중국과의 국경 분쟁이라는 현실이 중요한 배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도는 현재 라팔 전투기 약 삼십 대를 보유하고 있으나 광활한 영토와 복잡한 안보 환경을 고려하면 이 정도 전력으로는 공군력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중국이 국경 지역에 대규모 전력을 잔류 배치한 상황에서 인도는 즉각적인 억지력을 확보해야 하는 절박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미 국경 방어에서 실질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단순히 무기를 구매한 것이 아니라 현지 합작 생산을 통해 국산화 경험을 축적했습니다. 바로 이 경험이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 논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단순한 구매자가 아니라 공동 개발자로 자리매김하고 싶은 인도의 전략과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전략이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인도 언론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방산협력의 새로운 모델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이 강조하는 부분은 단순한 기체 성능이 아니라 패키지형 수출 전략입니다. 예비 부품 공급, 정비 시스템, 조종사 훈련 프로그램, 무장 통합까지 전 과정을 지원함으로써 인도 공군이 안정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운용할 수 있도록 보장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과거 케이 나인 자주포 수출에서 이미 검증된 전략이기에 인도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또 하나의 요소는 무장 시스템의 국산화 노력입니다. 한국은 독자적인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해 케이에프 이십일에 통합하고 있으며 장거리 유도무기 개발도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와 연동되는 무기 시스템을 완비해 케이에프 이십일을 독자 무장 플랫폼으로 구축하려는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라매 시제기들은 이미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 발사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다양한 고도와 기동 조건에서 안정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단순한 기술 과시가 아니라 실전 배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전투기의 경쟁력은 기체 자체보다 무장 통합 능력에서 갈리기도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다양한 국산 무기와의 호환성을 입증하며 전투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인도와 케이 나인 자주포 추가 납품 계약을 최종 체결함으로써 육군 무기체계에서도 신뢰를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다층적 협력은 곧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가능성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모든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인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한다면 아시아 군사균형이 흔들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중국이 실제로 인도의 전력 증강을 두려워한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중국은 이미 제이 이십 스텔스 전투기를 실전 배치하며 공군력 우위를 주장하고 있지만 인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확보한다면 중국의 일방적 우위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국제적 위상은 단순한 수출 기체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해외 전투기를 도입해 정비 경험을 축적해왔고 이제는 자체 개발 기체로 영공을 지킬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구축된 기술 자립 역량은 인도와 같은 거대 시장의 매력적인 조건으로 작용합니다. 인도는 방산 자립 정책을 강력히 추진하면서도 여전히 상당 부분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을 통해 이 공백을 채워줄 수 있는 이상적인 모델입니다. 특히 인도의 민간 대기업인 타타, 아다니, 라르센앤투브로, 마힌드라 등은 이미 방산 분야에 적극 진출하고 있으며 한국 기업과의 합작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협력은 단순한 항공기 구매를 넘어 인도 방산산업 전반을 강화시키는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인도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차세대 전투기 도입은 최소 이백 기 이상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력 보충이 아니라 장기적인 전략적 구상입니다. 현재 인도 공군은 라팔 전투기와 러시아제 기체로 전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노후화 문제와 정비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라팔보다 경제적이고 러시아제보다 안정적인 공급망을 보장할 수 있는 차별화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기간에 완성된 기체가 아닙니다. 약 십 년의 개발 기간 동안 축적된 연구와 시험 비행을 통해 실전 배치에 충분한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투기 한 대를 사는 문제가 아니라 검증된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인도 입장에서 이는 위험 부담이 낮은 투자로 인식될 수 있으며 정치적으로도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요약하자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인도 도입 논의는 기술, 경제, 정치, 전략 네 가지 측면이 교차하는 복합적 사안입니다. 그리고 이 사안은 단순히 한 나라의 전력 강화 문제가 아니라 아시아 전체의 군사균형을 재편할 수 있는 중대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인도가 최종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택한다면 이는 단순한 무기 계약이 아니라 전략적 동맹의 서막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인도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할 경우 가장 중요한 변수 중 하나는 무장체계의 다양성과 실전 검증입니다. 전투기는 단순히 비행하는 기체가 아니라 무기를 싣고 적을 제압하는 플랫폼입니다. 따라서 인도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실제 전장에서 충분히 강력한 전력으로 기능할 수 있는지를 면밀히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근 공개된 국산 장거리 공대지 유도무기 천룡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천룡은 현재 언론에서 사용하는 명칭이며 아직 공식 제식명으로 확정된 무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 무기의 개발 과정과 성능 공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경쟁력을 크게 끌어올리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천룡은 사거리 약 팔백 킬로미터 이상을 목표로 개발 중이며 한국형 타우러스라는 별칭으로도 불립니다. 독일의 케이피디 삼오공 타우러스가 강력한 벙커버스터 능력으로 명성을 얻었듯이 한국형 천룡 역시 수미터 두께의 철근 콘크리트 벙커를 관통 후 내부에서 폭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폭발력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적의 지휘시설, 지하, 요새, 방공망의 핵심 거점을 무력화하는 전략적 타격 능력을 의미합니다.
인도는 중국과 파키스탄 국경 일대에 대규모 지하시설을 구축해온 상대와 마주하고 있기에 이러한 벙커 관통형 무기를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천룡의 특징은 단순히 파괴력이 아니라 유연한 비행 경로와 스텔스 설계에 있습니다. 순항 중에도 고도와 방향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어 복잡한 지형과 다층 방공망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국산 스텔스 기술이 적용돼 탐지가 어려우며 최신 디지털 항법 시스템과 센서 융합 기술이 탑재돼 정밀 유도가 가능합니다. 이로써 단 한 발로도 적의 핵심 표적을 마비시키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국은 이 천룡 개발 소식에 즉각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케이에프 이십일과 천룡의 동시 운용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 지형을 바꿀 수 있다고 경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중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략적 가치를 인정하고 있음을 방증하는 발언입니다. 중국은 자국의 제이 이십을 통해 공군력 우위를 주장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과 천룡의 조합은 기존 전력의 단순한 수적 우세를 무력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인도의 입장에서 천룡은 매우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현재 인도가 보유한 무기 체계로는 국경 인근의 심층 목표를 신속하고 정밀하게 타격하기 어렵습니다. 미국제 무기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러시아제 무기는 성능과 신뢰성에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케이에프 이십일과 천룡의 결합은 인도가 원하는 경제적이면서도 강력한 전략 타격 능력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또한 천룡 개발 과정에서 한국은 독일이나 유럽 업체와의 공동 개발 제안을 거절하고 독자 개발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선택이 아니라 국제 방산시장에서 독립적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전략적 결정입니다. 자국 기술로 완성된 무기라는 점은 해외 고객에게 신뢰성을 높이는 요소가 됩니다. 인도는 특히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을 중시하기 때문에 독자 기술 기반 무기는 도입 협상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천룡은 현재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를 목표로 하지만 궁극적으로 천 킬로미터 이상을 겨냥한 고출력 순항 엔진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더 나아가 극초음속 비행을 목표로 한 연구까지 병행되고 있어 향후에는 기존 방공망을 사실상 무력화할 수 있는 차세대 무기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무기가 케이에프 이십일과 결합할 경우 인도 공군은 단숨에 지역 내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천룡의 결합을 단순한 수출용 패키지가 아니라 한국 방산 기술의 도약 상징으로 평가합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 조립 생산국이 아니라 독자 무기 체계를 구축한 완성형 방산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인도가 이런 무기를 받아들일 경우 이는 곧 자국 방산 산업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기술 협력, 현지 생산, 장기적 동맹 관계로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케이에프 이십일과 천룡은 인도의 단순한 전력 보강 수단이 아니라 전략적 상징입니다. 인도는 이를 통해 중국과의 균형을 맞추고 동시에 자국의 방산 자립 정책을 실질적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인도의 요구를 정확히 읽어내며 기술적, 경제적, 정치적 모든 측면에서 맞춤형 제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과제는 천룡의 실전 성능 입증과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속도입니다. 인도는 무기를 구매하기 전 반드시 실전적 검증을 요구하기 때문에 한국은 시험 발사와 평가에서 철저히 성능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미 공개된 성과는 긍정적이지만 인도가 요구하는 수준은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한국이 얼마나 빠르게 이 무기를 검증하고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결정적 변수가 될 것입니다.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천룡 조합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아시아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혁신적 카드입니다. 인도가 이 카드를 받아든다면 중국과 파키스탄은 전략을 재조정해야 할 것이며 한국은 새로운 방산 강국으로 부상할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국제적 의미는 단순히 전투기 한 기종의 개발 성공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국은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해외 무기를 도입해 정비와 운용 경험을 축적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독자적인 차세대 전투기를 완성하고 이를 세계 시장에 내놓을 정도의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이 급격한 도약은 인도를 비롯한 신흥방산 시장에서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인도는 특히 자국 에아트마니르바르 바라트 자립인도 정책을 통해 방산 국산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 정책과 정교하게 맞아떨어집니다. 현재 인도 방산 시장에는 수천 개의 중소기업과 약 열 개의 대기업이 적극 참여하고 있지만 첨단 전투기와 같은 복합 무기체계는 여전히 해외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인도의 이러한 한계를 보완하면서도 현지 기업과 협력을 통한 공동 생산 모델을 제시할 수 있는 드문 기회입니다. 한국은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 수출 과정에서 인도 기업 엘앤티와 협력해 현지 생산을 성공적으로 이끈 경험이 있습니다. 이 성공은 곧 케이에프 이십일 협력에도 적용될 수 있는 유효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게다가 인도는 단순히 무기를 들여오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공급망 속에서 주도적 역할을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제안하는 케이에프 이십일 현지화 전략은 단순한 조립 공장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설계 단계부터 유지보수, 무장 통합까지 전 과정을 공유하는 포괄적 협력 모델입니다. 이는 인도 입장에서 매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 이전과 일자리 창출, 그리고 정치적 성과까지 동시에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이러한 흐름에 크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제이이십을 앞세워 공군력 우위를 주장해온 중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등장을 평가절하하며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가 아니다라는 논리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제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초기에는 사 점 오 세대 분류를 받더라도 지속적인 개량을 통해 사실상 오 세대급으로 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충분히 갖추었다고 평가합니다. 중국 내부 전문가들조차 한국의 기술 축적 속도를 결코 과소평가할 수 없다라고 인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의 경우 단순히 케이에프 이십일의 현재 성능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그리고 한국이 얼마나 꾸준히 개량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도가 무기를 구매할 때 항상 고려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장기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지속적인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다면 초기 성능의 차이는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을 통해 업그레이드 패키지를 제공한 경험이 있으며, 이는 인도의 의사결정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잠재력은 단순한 전투기 성능뿐만 아니라 전장 환경의 변화에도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에 있습니다.
중요한 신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대전은 제공권 확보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중심전, 전자전, 정밀 타격이 동시에 요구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자체적으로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으며 국산 전자전 장비와의 연동을 통해 전장 상황 인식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대의 전투기가 싸우는 개념이 아니라 다수의 무기 체계와 유기적으로 연결돼 네트워크 전력을 형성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인도는 이미 아이티 강국으로서 네트워크 중심전에 관심이 높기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이 능력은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또한 한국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장거리 유도무기, 그리고 천룡과 같은 전략무기를 케이에프 이십일과 결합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 조합은 인도의 전장 요구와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인도는 국경 지역에서 중국과 파키스탄의 공군력, 미사일 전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기체 성능이 뛰어난 전투기보다 다양한 무장을 효과적으로 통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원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바로 이 요구에 적합한 기체입니다. 정치적 측면에서도 케이에프 이십일 협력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미국산 에프 삼십오를 도입할 경우 인도는 정치적 제약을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러시아제 무기는 제재와 신뢰성 문제가 발목을 잡습니다. 그러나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은 비교적 정치적 부담이 적으면서도 서방 기술 기반을 갖춘 기체입니다. 이는 인도가 전략적 자율성을 유지하면서도 서방과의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절충안이 됩니다. 한국 역시 인도와의 협력을 통해 단순한 수출 이상의 전략적 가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도는 세계 최대 민주주의 국가이자 인구 대국으로서 방산협력이 단순한 경제 이익을 넘어 정치, 외교적 지렛대가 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은 곧 한국의 방산 외교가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되며 아시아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한국과 인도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심화시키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기술, 경제, 정치, 안보가 모두 교차하는 지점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은 새로운 균형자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는 아시아 군사 질서의 구조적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